자, 06번 실수의 대소관계입니다. 실수의 대소관계. 실수의 대소관계. 대소관계. 자, 실수의 대소관계 1번 a-b의 부호를 조사하는 건데 보세요. A-b가 0보다 크면 A하고 B는 누가 더 클까?
A.
A가 더 크다. 적으세요. 그러므로 A가 더 크다. 여기는 A-B가 0이면 어떻게 될까? 그러므로 A랑 B랑 같다. A-B가 0보다 작으면 A하고 B는 누가 더 클까? B가 더 크다.
왜요?
알겠죠? 여기는 아, 좋은 질문. A-B가 0보다 작잖아. 그러니까 마이너스 B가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얼마 되겠어?
플러스 B.
그렇지. 플러스 B가 되니까 B가 더 큰 거죠. 이해됩니까?
아,
됐죠? 자, 수의 대소관계 봐라. 오른쪽에서
와, 79.
0이 있고 양수가 음수 있고 0은 음수보다는 크지. 0은 양수보다는 작지. 2번 양수끼리는 절대값이 큰 수가 크다. 음수끼리는 절대값이 큰 수가 작다. 이래 되는 거죠. 자, 부등식의 성질. A가 B보다 클 때, A가 B보다 클 때, A가 B보다 숫자로 따진다면 3이 2보다 클 때 양변에 똑같이 C를 더했지. C가 예를 들어서 5야. 여전히 누가 커? 왼쪽이 더 크다 이런 말이야. 알겠습니까?
네.
여기는 3에서 5를 빼고 2에서 5를 뺐어. 여기는 마이너스 2고 마이너스 3이지. 그렇죠? 그래서 여기는 뭐라고 적을까? 부등식의 양변에, 부등식 양변에 어떤 수를 더하거나 뭐 해도
빼도.
빼도, 더하거나 빼도 부등호 방향 변한다 안 변하다?
바뀌지 않는다.
부등호의 방향은 어떻다?
바뀌지 않는다.
바뀌지 않는다.
와, 내 글씨 좀 잘 그린다.
이해되죠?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는다.
개미쓰 개도 깨지지.
자, 그 다음 3번 한번 보세요. 이렇게 해놨잖아. 제곱수를 이용한다는 건 뭐냐? 근호 안에 수의 앞, 뒤에 제곱수를 찾아 근호가 가지고 있는 수의 정수 부분을 구하여 비교한다. 이렇게 해놨단 말이야. 그럼 예를 들어서 봐봐. 예를 들어서 적어라. 예를 들어서 루트 3 플러스 1과 3은 누가 더 클까 이 말이잖아. 그렇지? 누가 더 클까 이런 말이야.
3이 어떻게 해요?
얘는 근호 안에 루트 3이라는 건 루트 1보다는 크지. 루트 4보다는 작지. 얘는 1이고 얘는 얼마란 이야기야? 2라는 이야기잖아. 그럼 루트 3은 약 1. 얼마 얼마란 이야기죠. 이해되니? 그럼 얘는 얼마 되겠어? 1. 얼마하고 1 더하면은 2. 얼마 얼마 되는 거 아니야? 누가 커? 3이 더 크다라는 이야기야. 이해되죠? 이해되니? 어? 이해되죠?
아, 네네.
예. 개념 바로 알기 한번 보자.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임의의 두 실수 사이에 있는 실수를 무수히 찾아낼 수 있다. 두 수의 평균을 구한다. 자, 1과 2 사이의 수는 1과 2를 더해서 지금 평균을 낸 거잖아. 맞지? 2분의 3. 봐봐. 1과 2의 평균값은 중간값이거든. 다시 1과 2분의 3을 더해서 평균을 내면 4분의 5잖아. 그럼 이런 식으로 계속 평균을 내면 무수히 많은 실수를 찾아낼 수가 있죠. 이해되나요? 어? 두 번째는 루트 2는 외우세요. 루트 3하고 루트 2 정도는 외워놔라. 루트 2는 1.414. 외워봐. 뭐라고?
1.414.
1.414. 루트 3은 1.732. 이거 두 개 정도만 외우면 돼요. 루트 2는 얼마? 약 1.4. 루트 3은 얼마? 약 1.7. 이해됐습니까? 이해됐죠? 이래 된단 말이야. 루트 2가 1.414고 루트 3은 1.732야. 1.4와 1.7, 1.4와 1.7이니까 0.1 정도는 더해도 되겠지. 그래 안 그래? 루트 3에서 0.1 빼도 되고 루트 2에서 뭐 0.01, 뭐 0.001, 뭐 수도 없이 많이 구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야. 다음. 자, 4번 한번 보자. 4번. 자, 오른쪽은 두 수 4-루트 6과 2의 대소를 비교하는 것이다. 뺐죠? 어떻게 비교했니? 5는 3보다 크다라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는 줄 아니? 5하고 3하고 누가 커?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야. 5에서 3을 빼잖아? 0보다 크지? 그래 안 그래? 그럼 앞에 있는 수가 더 큰 거야. 이해되죠? 자, 여기는 4-루트 6에서 얼마를 빼요? 2를 빼요. 알겠어? 그럼 얼마 되노? 2-루트 6이잖아. 얘 0보다 클까 작을까?
클까 작을까? 0보다 작죠? 그지? 그럼 누가 크단 말이야? 2가 크다는 이야기. 뒤에 있는 수가. 알겠니? 여기다 적어. 2 마이너스 루트 6이야. 2 마이너스 루트 6이 왜 0보다 또 작은지 모르는 거 아니야? 왜 그렇지? 2가 얼마야? 루트 4잖아. 루트 4와 루트 6은 어떻게 했어? 뒤에 있는 수가 더 크지? 0보다 작은 거야. 이해되나요? 그렇지? 2하고 루트 6은 누가 커? 루트 6이 큰 거야. 루트 6이 크니까 0보다 작은 거야. 누가 커? 0보다 작으니까 뒤에 있는 수가 더 큰 거다 이런 말이야. 자, 5번. 다음에 알맞은 부등호를 써넣어라. 여기 잘 봐. 3하고 3을 지워. 3하고 3을 지운다는 건 뭐냐면 양변에서 3씩 뺀 거야. 3씩 빼도 부등호 방향 안 바뀌지? 누가 커? 오른쪽이 크다. 루트 6이 더 크니까. 여기도 역시 어때요? 루트 11, 루트 11 각각 빼지? 봐봐. 루트 5와 루트 2는 누가 크지? 루트 5가 크지. 근데 음수가 달려있기 때문에 누가 커? 마이너스 2구나. 2라는 건 얼마야? 루트 4잖아. 그러니까 루트 5가 크단 말이야. 여긴 봐봐. 3, 3 뺐지? 루트 2와 루트 3은 누가 커? 루트 3이 크잖아. 근데 음수가 달려있기 때문에 누가 큰 거야? 왼쪽이 더 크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이해되죠? 오케이. 자.